자연 그대로의 아름다움을 간직하고 있는 제주도. 이 청정 제주에서 자란 천연 재료인 홍해삼으로 바다에서 해녀들이 직접 캔 홍해삼으로 화장품을 만드는 기업이 있다고 해서 찾았는데요. 어떤 곳인지 궁금하시죠? 지금 저와 함께 만나보실까요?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떠오르는 국내 뷰티 산업의 중심지 제주. 그 가운데 19가지 한방약재와 홍해삼, 홍삼 등 천연 재료로 동양인들을 위한 최적의 화장품을 제공하는 기업이 있다고 하는데요. 힐링 아일랜드 제주에서 만나는 특별한 천연 한방 화장품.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오늘 우리가 찾아온 곳은 세계의 자연유산, 아름다운 제주에 위치한 기업인데요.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가꾸는 데 도움을 주는 제품이 있는 이곳을 찾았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제주에서 난 특산물을 가지고 이 화장품을 만드는 회사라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회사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저희들은 원래 그 건설 토목 쪽의 회사로서 그 사업을 하다가 그 뷰티 향장 쪽으로 좋은 신물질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넘어오게 됐어요. 그래서 그 신물질 가운데가 그 빨간 red cucumber 홍해삼이 저희들한테 좋은 그 계기를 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홍해삼 가지고 신물질을 추출해가지고 화장품과 이너 뷰티, 뷰티 향장 사업 같이 이렇게 설립하게 되고 오늘날 이렇게 화장품하고 식품을 이렇게 하게 되었어요.
이곳에서는 현대인의 트렌드 웰빙, 힐링 라이프스타일에 맞춰 자연에서 찾은 천연 약재로 제주 천연 한방 화장품을 개발했는데요.
저희 핵심 원료는 빨간 홍해삼입니다. 그 신물질이 굉장히 몰랐는데 우리가 그냥 쉽게 슬라이스해서 먹기만 했고 쉽게 접하고 그랬는데 우리가 그냥 그거에 대해서 연구하고 들어가 보니 물질이 굉장히 좋은 물질이 많아요. 그래서 그게 신물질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우리가 그 제품을, 그 물질을 가지고 우리가 화장품에 접목하고 식품에 접목하게 됐습니다.
청정지역 제주에서만 만날 수 있는 바다의 인삼으로 불리는 해삼은 우리나라 8대 건강 웰빙 수산물로 지정될 만큼 식품으로서의 가치가 높은 수산물입니다. 사포닌 등의 약효 성분이 다량 함유돼 있어서 보양식품 중에 하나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산에 산삼 이렇게 이제 유명하죠. 예, 바다에는 해삼, 홍삼.
특히나 홍해삼은 영양성분 및 항암과 항염은 물론 피부 미백과 피부 세포 활성화 및 피부 보습 등의 효과에도 뛰어나 화장품의 원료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홍해삼은 특히 그 좋은 성분, 사람한테 굉장히 그 스태미너적이거나 또 화장품 쪽으로는 뭐 그 콜라겐, 기타 뭐 홀로수린 이런 기타 그 주요 성분들이 굉장히 많이 검출되고 또 있는 걸 갖다가 확인했어요.
식품으로서의 가치뿐만 아니라 이제는 화장품 원료로서 그 효능을 발휘하는 홍해삼. 홍해삼에 있는 효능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한 대학교 화학공학과 연구실을 찾았는데요.
홍해삼은 생긴 모양은 거의 청해삼하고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근데 색깔이 좀 붉게 이제 보여서 이제 우리가 부를 때 홍해삼, Red Sea cucumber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현재 제주도 특산품으로다가 분류가 돼 있습니다. 보고에 의하면은 청해삼에 비해서 알긴산 같은 성분이 좀 더 풍부해가지고 피부에 적용할 때는 보습 효과도 좋다고 이렇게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알긴산이란 해조류에 많이 함유된 식이섬유의 하나로 우리 몸에서 여러 가지 이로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당질의 소화 및 흡수를 도와 당뇨 예방 및 고혈압, 동맥 경화 예방에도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피부를 매끈하고 탱탱하게 해주며 노화 예방에도 탁월한 효과를 준다고 합니다.
홍해삼 추출물을 갖다가 제가 추출을 해가지고 HPLC라는 기계로 다 분획을 해서 그 미백 효과를 이제 세포주를 대상으로 해보았는데, 멜라닌이라는 색소 분비 억제 효과 50%를 억제하는데 필요한 양이 수 마이크로몰 정도로다가 수 ppm 정도의 굉장히 강한 미백 효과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와 같은 효과는 천연 미백 화장품 성분, 지금까지 보고된 성분 중에서도 최고 수준에 해당하는 굉장히 강력한 미백 효과고요. 그다음에 이어서 이제 항노화 효과를 갖다가 저희가 측정했는데 피부 안티에이징 관련된 그런 효과도 많이 관찰이 됐습니다.
미백뿐만 아니라 안티에이징 효과까지 가지고 있는 홍해삼. 이 홍해삼과 고농축된 천연 추출물이 오랜 시간 보습막을 형성시켜 거칠어진 피부를 촉촉하고 부드럽게 완성시켜주는데요. 또 다른 제주 향토 화장품만의 특별함이 있다고 합니다.
제품마다 라인이 다 있다고 들었어요.
네네. 저희들은 향토에 그 걸맞게 그 방언을 가지고 그 제품군을 만들었어요. 근데 첫 번째로 좀 이렇게 대표적인 거는 못나인이라는 구성이 있어요.
오.
못나인은 이 마스크팩과 이 천연 한방 비누, 수분, 토탈 수분 영양 크림 이게 있습니다. 그게 못나인이라는 뜻은 몬지락스럽다, 만지고 싶다, 굉장히 부드럽다, 좀 이렇게 그 느끼고 싶은 그런 뜻이에요.
제주도의 전통적인 브랜드를 찾고자 제품의 향토적인 이미지에 이름을 더했는데요. 제주어를 모티브로 못라인, 요라인, 벨라인으로 기능에 맞춰 제품을 분류해 제품의 재미를 더했습니다.
이렇게 방언을 이런 제품 이름에 맞게끔 라인을 짠 게 굉장히 독특하네요. 저도 그러면 이 벨라인을 바르면은 벨라지겠네요?
네, 벨라질 겁니다.
직접 제품을 사용해봤는데요.
못라인의 수분 토탈 영양크림이에요. 그래서 지금 한번 발라보시고 느껴보세요.
네.
이 진짜 피부 전체적으로 이렇게 표 바르시고 따뜻한 온열, 체온을 가지고 이렇게 자근자근 눌러주고 이렇게 눌러줘가지고 탁탁탁 두들겨주면 손이 피부가 색깔이 틀리잖아요.
손에 보이시나요? 이쪽이 바른 부분인데 굉장히 수분감 있고 피부가 진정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피부가 굉장히 매끄럽고 부드럽고 제주말로 먼지락하고 만지고 싶을 정도로 말랑말랑한 그런 피부가, 예, 말랑말랑한 피부가, 예, 연출될 겁니다.
이름 그대로. 와, 다시 태어난 느낌으로. 네.
예.
<laughs>
실제로 제품을 사용한 고객들을 대상으로 테스트해본 결과 높은 만족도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보습력과 진정 효과는 물론 피부의 탄력 및 윤기까지 효과를 볼 수 있어 민감한 피부나 건조한 피부 타입에도 만족감이 높았습니다.
제가 많이 건조한 편이라서 마스크팩을 자주 사용하는 편인데 이 제품이 유독 저랑 잘 맞고 또 수분 공급에도 탁월한 것 같아서 이 제품을 자주 사용할 계획이에요.
우연히 제주도 여행 중에 그 제주도 천연 원료로 만든 화장품을 구입을 해서 사용을 해봤는데요. 굉장히 촉촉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비누도 함께 구매해서 지금 사용하고 있어요.
청정 제주숲과 깊은 바다에서 채취한 천연 재료의 효능은 이미 전문 연구기관을 통해 그 효과가 입증됐는데요. 끊임없는 연구와 노력으로 무궁무진한 홍해삼의 효능을 제품에 담아내기 위해 노력하는 오늘의 기업. 앞으로의 계획 어떻게 되시나요?
앞으로 그 화장품과 더불어 먹는 화장품, 이너 뷰티 쪽으로 건강 쪽에 그 식품까지 같이 쌍벽을 가지고 쌍두마차를 가지고 제주도의 그 상징적인 브랜드를 부각시킴과 동시에 넓게는 중국의 그 수억 명의 대상으로 그 넓은 대륙을 그 확산시키고 또 널리 보급하기 위해서 그렇게 최선을 다하고 앞으로 그게 저희들이 앞으로 나아가야 할 꿈이고 목표입니다.